칠십육 페이지 <clears throat> 복합관계사의 두 가지 쓰임을 알아두자. 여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요 해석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니까 요 페이지는 꼭 잘 익힙시다. 자, purchase 구매하다죠. 구매하다 s 빠지고요. 구매하다, 사단 얘기예요. 동사고요. give away, 자, 이 붙어 있죠. 그럼 한 단어란 얘기죠. 근데 주, 이 떨어져 있으면 이거는 주는 거고, away는 away하고 off 이런 거는 분리, 박탈, 뚝 떨어져 나가는 거라 그랬죠. 어, 뚝 떨어져 나가게 주는 거다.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뜻이 에, 그 거저주다. 줘서 가버리는 거니까 뭐 거저주다, 뭐 무너져 내리다 문맥에 맞게 쓰면 될 텐데 붙어 있으면 한 단어 명사입니다. 주고 가버리는 거 경품이죠. 경품 이런 거 무료로 나눠주는 거 이런 거. On his mind, 그의 마음에 있는 거죠. Available, 이용 가능한. Decorate, 포장하다. 장식. 아, 포장이 아니고 장식이다. 그죠? 장식하다. Elect, 선출하다. 과거라서 ed가 붙은 겁니다. Upset, 화난. 화가 났다 이 말이죠. Rival은 rival, rival이라고 쓰제. 상대편, 그 경쟁자. Beat는 물리치다, 이기다 이런 말이죠. 여기서는 beat, 때리다. 때려서 이기는 거. <clears throat> Please는 여기서는 동사다, 그죠? 바로 뒤에 명사가 왔으니까 얘는 목적이겠지, 그지? 그래서 please는 기쁘게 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우리가 please는 자주 보는데 구체적 뜻은 모르는 경우가 많죠. Go along with, 함께 따라가는 거니까 뭐 동의하다 해도 되겠죠. 동의, 동조, 함께 하는 거죠. 자, 단어는 별게 없네요. 자, 그래서 어, 복합 관, 관계사는 자, 부정과 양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 부정은 not이 아닙니다. 정할 수 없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뭐뭐든지 붙고 양보 하더라도 요렇게 하나의 whoever가 whoever가 누구든지 누구라도, 무엇이든지 무엇이라도, 언제든지 언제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어떻게 해서라도, 어디든지 어디라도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죠. 그럼 둘 중에 어떻게 어느 걸 쓰이냐? 그거는 문맥을 통해서 판단을 해야죠.
Whoever purchases a computer will get a chance to enter our giveaway event. 그럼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주어 부분이 되겠다. 그죠? 이게 동사가 되겠죠. 컴퓨터를 구매하는 누구라도, 누구든지 will get a chance, 기회를 가질 것이다. 들어갈 기회인 거죠. 어디로? 우리의 경품 행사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거다. 그럼 얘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되고요. 컴퓨터를 사는 사람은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다. 근데 사실은 누구라도 해도 우리말로는 큰 의미는, 의미 차이는 없는데 어, 어, 구분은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겠죠. I hope he feels free to say whatever is on his mind. I hope 나는 바란다. 그가 feel free to say 말하는 것에 자유로움을 느끼길 바란다. 뭘 말하니? Whatever is on his mind. 그의 마음에 그의 마음에 it is 있다 해야 되겠다. 그죠? 그의 마음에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무엇이라도 말을 편안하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이런 거죠. You can tell me, you can call me whenever you are available to discuss our new project. 너는 나에게 말할 수 있다. 아니면 call, 전화 부를 수 있다. Whenever you are available. 너가 available, 이용할 때 언제든지, 언제든지, 언제든지 우리의 새로운 프로젝트를 토론하고자, 토론하기 위해서 너가 available, 너가 이용 가능한 언제든지 나에게 전화할 수 있다 하는 게 좀 더 낫겠다. 그죠? You can decorate the classroom however you want. 너는 장식할 수 있어요. 교실을 네가 원하는 어떻게 해서든지 어떤 방법으로든지 교실을 장식할 수 있다. Whoever is elected chairman, there will be some people who are upset. 누가 chairman 회장이죠. 회장으로 수동태 선출되더라도 되더라도 there will be 있을 것이다. There is, there are는 있다고 will be 미래 있을 것이다. 뭐가 몇몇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upset 화가 나는 만족하지 못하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 거다. Whatever happens, you should know that your parents are on your side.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어떤 일이 일어나도 너는 알아야만 합니다. 뭐를?
너희 부모님이 너희 편에 있다. 너희 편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만 한다. I will remember our time together wherever you go may. 나는 기억할 겁니다. 우리의 시간을. 함께한 시간이겠죠. Time together. 함께한 시간을 기억할 것이다. 너가 어디에 가더라도, 가든지 간에, 어디에 가든지 간에. Uh, however hard she tried, she couldn't beat her rival. 아무리 hard, 열심히 she tried, 노력하더라도 그녀는 이길 수 없었다. 그녀의 라이벌을. 그래서 양보의 의미로 해석되면 whoever는 whoever는 no matter who, no matter what, no matter where, no matter how. 부정의 의미로 쓰이면 어떻게 해서 다루더니까 anything who, anything what, at any time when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건데, 이런 거는 사실 어, 문법적으로만 있지 우리가 독해하는 데는 큰 의미가 없죠. 그래서 부정이나 양보 어떻게 해석을 하더라도 어, 의미가 좀 비슷한 경우는 있지만 또 구분되는 경우도 있거든. 그런 거를 어, 좀 조심합시다. 일단 영어는 뭐라 그랬어요? 읽고 빠르게 해석할 수 있으면 되죠. Jonathan always tries to do whatever his older brother does. 조나단은 항상 try to do 하려고 애씁니다. 뭐를? 그의 큰형이 무엇을 하더라도 그의 큰형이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간에 하려고 애쓴다. Try all the shirts on and I will buy you whichever you like best. 자, try on은 입어보다죠. 모든 셔츠를 입어봐라. 동사가 맨 앞에 왔습니다. 명령문. 명령문 다음에 and는 그러면이죠. 그러면 명령문 다음에 or는 그렇지 않으면이고 <clears throat> 모든 셔츠를 try on 한번 입어봐. 그러면 나는 너에게 사줄 거야. 너가 가장 좋아하는 어떤 것이든지 사줄 거야. Whoever wins the game, how well we play is the most important thing. 누가 누가 경기에 이기든지 how well 얼마나 잘 we play 우리가 play 하는가가 이다 가장 중요한 것이다. 자, 누가 이기든지 간에 우리가 얼마나 잘 how well we play 우리가 얼마나 잘 경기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다.
However much money you make, your health isn't something you can buy. However much money, 얼마나 많은 돈을 you make, 벌든지 간에, 만드는 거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돈을 벌든지 간에 너의 건강은 아니다. 어떤 것이 아니야? 네가 can buy, 살 수 있는 것은 아니다. Many of us fall into the trap of trying to please people by going along with whatever they want us to do. 자, 문장이 조금 길죠? 길고 내용이 좀 어렵습니다. 모르는 단어는 없지만 어, 많은 우리들이 fall into 빠지는 거죠. 어디로? Trap, 덫이죠. Trap은 덫입니다. 덫으로 빠집니다. 뭐 하려는 덫이에요? Try, 애쓰려는 덫에 빠진다. 뭐 하려고 했으니 please, 기쁘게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고 시도하는 그런 덫으로 빠진다 말이죠. 뭐 함으로써 어떻게 그렇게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는 덫을 빠지나? By going along with, 함께 가는 거죠. 그 사람들과 함께 간단 말이니까 그 사람들의 동조한다. 동조함으로써 기쁘게 하려는 덫에 빠진다. 자, 근데 뭘 또 동, 동조하니? 뭐와 함께, 뭐에 함께 하니? Whatever, 무엇이든지 간에 they want us to do. 여기서는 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죠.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to do, 하기를 원하는, 타인이 우리가 하기를 원하는 어떤 것이라도 동조해버린단 말이야. 사람들이 말하면, 다른 사람이 말하면 무엇이든지 동조해버림으로써 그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는 덫에 빠진다.